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FC 모바일을 오랜만에 찍어볼 텐데요. 저 지금 얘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그럼 얘를 이거를 이진을 만들려면, 아, 체인? 저 선수가 별로 없어서 막 쓰면 안 돼가지고 백사십이 대였어요. 얘 백사십 대였다. 근데 이게 알엠을 지금 제임스 메디슨으로 교체를 하려고요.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강화가 이게 터진다면요, 몇 진까지 만들 수 있냐면 저 운이 좋으면 사, 어, 사진가, 사강화만 만들 수, 만들면 좋겠어가지고. 제발 되라. 야, 되면 좋겠네요. 오케이. 제발 되었으면 좋겠다. 아, 아깝네요. 안 됐나요? 아, 일진. 강화를 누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삼 강화만 만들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한데, 백이십칠이니까 특별히, 아, 얘를 쓰자. 백이십칠, 백이십팔, 지네, 강화를. 근데 이 정도면 근데 별 돈이 없어가지고. 근데 얘를 내 돈이 별로 없어서 이런 애를 토레스, 로베르트, 베컴? 베컴, 컴, 베컴, 베컴이 근데 알? 근데 이게 뭘 쓴지 궁금하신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뭐를 쓸지 고민을 하다가 야야 투레가, 야야 투레가 쓸 수 있, 야야 투레를 쓰면 좋겠는데 사디오 마네도 괜찮은데 구십억이네요. 구억, 구백구억. 얘도 못 사면 대박이지 않나요? 근데 백이십사를 사는가 보다. 근데 얘, 어, 어, 누구 살까 고민하다가, 아, 고민을 하다가 손흥민도 좋지 않나 한데, 아, 이게 빵진을 어차피 사면 돈을 아낄만 한데 내가 지금 일진만 사도 이제 없는데 백팔십이면 백이십짜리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이강인도 살만한데, 네. 사겠습니다. 사고 싶은 거 사야 되잖아 어차피. 사고 싶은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쌀 삼진만 만들면 좋겠어. 사진만, 삼진만 이라도 만들어줘. 진화를, 아, 근데 아무렇게나 해도 돼가지고 비니시우스를 좀 뻔했대요. 이게 안 되면 되면 막 엄청 신기한 거고, 이게 안 되면 진짜 대박입니다. 됐어. 근데 이 포메이션을 한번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백이십오. 한번 써볼까요? 네. 경기를 해보고 싶은데 디오고 조타가 팀이 있으면 백이십, 백오십이잖아? 근데 진화를 한 번 더 해준다. 아, 근데 진화할 재료가 별로 없어가지고 삼십이 명이니까 그래도 훈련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백오십, 백오십일, 백사십일, 백사십이, 백오십. 송견이 누구죠? 한번 이겨볼게요. 저희 팀. 이 팀이 호날두가 있긴 있는데 좋은 호날두는 아니네요. 디오고 조타 한번 오늘을 써볼 건데 아나, 알세, 알렉산더 아놀드가 주장이네요. 디오고 조타. 디오고 조타가 좀 좋네요, 근데. 근데 디오고 조타가, 디오고 조타가 기술이 많진 않지만 됐다. 오, 이거 세이브로 와. 루카 모드리치. 디오고 조타한테 패스 줘야죠. 갑니다, 디오고 조타. 아, 때려요. 오, 디오고 조타. 디오고 조타. 디오고 조타. 첫 번째 넣었어요. 첫 번째 골. 디오고 조타. 십삼 분 만에 넣었어요. 워커네요. 헤헤헤. 네, 네, 제임스 메디슨. 제 메시스 갑니다. 갑니다. Oh my god. 파울, easy, easy. 제임스 메디슨. 패스 좋고요. 좋다요. 좋아요. 좋아요. 사르, 사르. 아니, 파울 아닌가요? 헤이. 어차피 저가 이겨요. 이겨요. 사, 사르, 사르. 아까비. 아까비입니다.
아까비. 네, 네, 제임스 메디슨 수비. 호날두. 제 제임스 메디슨 마지막 공격 전반에 뺏겼어요. 골키퍼 나와야죠. 이번에 골키퍼. 오, 이게 뭔가요? 안 들어가지고 그냥 갑니다. 야, 호날두의 가레스 망인 것 같아요. 맥스. 와우, 진짜 멋있다. 아? 나와, 이게 뭔가 요. 아, 내가 지겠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죠. 호날두 슈팅 진짜 잘 때리는. 오! 망했다. 한번 가볼게요. 오, 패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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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르. 디오고 좋다. 확실히 피파가 시간이 좀 빨리 가는 편도 있는데, 확실히 피파가 축구 게임이라서 좀 퀄리티한 축구 게임이라서 좀 재밌는 편이에요. 제임스 메디스 패스. 테오. 손흥민. 제임스 메디슨. 오, 이 짜자자. 나 안 눌러도 어차피 이깁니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갑니다, 제임스 메디스. 테오, 못 따라오죠? 응, 못 따라와, 와야. 망했나? 비기면 안 되겠다. 오케이. 팀 패스. 디오고 좋다! 두 번째 골, 디오고 좋다.
제가 축구의 한 팬이니까 축구 게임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이러니까 좀, 어, 여, 여자들, 여자분들은 축구를 좋아하는 사, 편, 팬들이 별로 없는데 남자는 축구 좋아하는 팬들이 좀 있어요. 네, 디오고 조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사일이. 오케이, 제임스 베니스 봤고요. 루카 모드리치, 손흥민, 손흥민도 그대로 들어가는 척하면서 패스 주면, 오! 어우, 세레머니가 또 무슨 세레머니입니다. 잠자는 세레머니? 가요? 오, 이게 뭔가요? 진짜 멋있는 볼골. 멋있다, 멋있다. 이싸따따. 애굽, 지구, 바오, 징그, 바오, 징그, on the bed. 홀로 살위주자.
이걸 그대로 끝나는 게 말이 되나요? 이제 끝내기 전에 다음 영상에 뭘 찍을까 고민하다가 다음 영상에 좀 다음 영상이 좀 이, 오래 있다가 하는 것보다 오래 있는 것보다 일단 교환이 있는지 좀 봐볼게요. 와, 이게 없으면 안 되겠네. 이것도 없네요. 근데 교환할 수 있는 꿀팁이 있나 없나가 문제예요. 지금 꿀팁을 모르니까. 크리스티아노 아니면 호날두가 있다. 오천 개? 백 개. 다 안 되나? 그럼 다 안 되나요? 근데 꿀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칠백 개면 너무한 거 아닌가요? 너무한다고요? 아, 일단 교환이 있었으니까 좀 안 좋겠죠. 이제 한번 다음 영상을 못 찍을까 고민해볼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